이분이 저한테 지금 제가 논현동에 2억 3천짜리 빌라긴 하나 반지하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저라면 반지하가 좀 마음에 걸렸을 것 같은데 어떻게 결혼을 결심하게 돼요?
여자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대표님, 저희 30대 남자들 많이 찾아오잖아요.
네,
그분들 중에서 혹시 자가 있는 남자분들이 몇 프로나 돼요?
솔직히 말하면 아주 많지는 않죠. 그리고 이제 자가가 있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대출을 끼고 있는데 한 10분 오시면 자가가 있는 분들 한 3분 정도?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럼 궁금한데 자가 있는 남자들은 대부분 얼마짜리 집을 갖고 있어요?
다양하기는 한데 일반 대기업이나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 집에 도움이 있을 경우에는 부모님이 최소한 1억, 2억, 3억 정도 도움을 주시고 본인이 모아놓은 거 1억 정도 포함하고 대출 받아서 경기도권에 최소한 5억 이상 빌라나 아파트 정도? 그 정도 되시는 분들도 있고, 그다음 부모님 도움 없이 본인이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 조그마한 빌라 정도 3억대 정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고요. 전문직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벌이가 많다 보니까 서울권에 아파트가 있거나 진짜 뭐 많으신 분들은 빚 왕창 내서 강남 쪽으로 아파트를 사시는 분들도 있고 너무 다양해요, 사실.
그러면 저처럼 자가 없는 남자는 결혼하기 힘들어요?
꼭 그렇진 않은데 <laughs> 그래도 없는 것보다 있으면 훨씬 더 플러스가 되긴 하지. 여자 입장에서는 집이라는 개념이 결혼을 딱 했을 때 안정을 주잖아요. 확실히 플러스 요인이 되긴 하죠.
대표님은 결혼하셨잖아요.
네.
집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얼마나
아, 너무 크죠. 일단 집이 이씨 시작하면 진짜 말 그대로 생활비 걱정만 하면 돼. 생활비만 충당해서 살면 되는데 집이 없는 상황이면 전세를 가거나, 그럼 이 전세금이 또 없을 때는 전세자금 대출을 또 받아야 되는 거고, 그럼 대출금 갚느라 허리가 휘는 거고, 안 그러면 월세, 또 월세 나가니까 달달이 충당하느라고 돈 벌어서 거기다 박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집이 없이 시작하면 돈을 모으는 것 자체가 힘들어. 왜 그런 말 있잖아. 돈 벌어서 집값 갚다가 인생 끝난다 이런 말이 있듯이 집이 있는 거랑 없는 거는 엄청난 차이죠. 이렇게 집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은데 저의 회원 중에 본인이 집이 있긴 하지만 애매하다 나는 라고 얘기했던 분이 있었어요. 그 애매한 남자분의 결혼 성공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남자분의 스펙을 일단 말씀드리면 남자분 나이는 35살, 그리고 직업은 홈쇼핑 방송의 PD예요. 연봉은 한 6천 정도. 그리고 이 친구는 지방 국립 4년제를 졸업을 했고요. 키는 한 74 정도의 평범한 얼굴이지만 이제 호감형이고, 부모님의 노후는 준비가 되어 있고 부모님이 이제 축산업을 오랫동안 하셨기 때문에 부모님이 꽤 경제력이 나쁘진 않은 정도. 자, 근데 이분의 이상형이요. 다소 좀 많이 까다로운 편이었죠. 여자의 직업은 첫 번째 7급 이상의 공무원이나 약사, 그러니까 좀 안정적이어야 돼. 그리고 여자가 대출이 잘 나와야 되는 직업을 강조했어요. 그리고 반드시 맞벌이를 해야 된다. 이게 또 전제 조건이었고, 모아놓은 돈은 2억이 됐으면 좋겠다. 나이는 동갑이나 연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동갑까지 본다는 얘기예요. 키는 68 이상의 얼굴은 많이 보지 않지만 몸매 포기는 안 된다. 그래서 뚱뚱한 건 싫고 몸매는 모델처럼 좀 늘씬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볼 거 다 보는 남자예요. 거기다가 외국어 하나 정도는 잘하는 여자. 피디님들 이 남자 까다로워 안 까다로워?
까다로워.
까다롭지.
남자분 스펙만 할 때 왜 자산은 얘기 안 하신 거예요?
제가 이분의 재산을 왜 말씀을 안 드렸냐면 반전이 있었어. 이분이 저한테 누나 제가 좀 애매하긴 한데 지금 제가 논현동에 2억 3천짜리 집이 하나 있어. 그래서 내가 논현동에 2억 3천짜리 빌라가 있어? 그랬더니 2억 3천짜리 빌라긴 하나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데가 반지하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여자 PD님 어때요?
애매하지. 있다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없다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자산으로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왜 여자들은 생각하면 집을 아파트 몇 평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 사람 입장에서도 조금 마음이 애매했던 거죠. 이제 컨설팅을 어떻게 했냐. 현실 팩폭을 했어. 야, 너 생각해봐. 대한민국 여자 평균 키가 몇인 줄 아냐? 제가 찾아봤더니 2025년 여자 평균 키가 159라고 나왔더라고. 근데 이 남자는 지금 168 이상의 여자를 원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키는 60 정도 이상 되는데 비율이 괜찮으면 일단 봐보자 라고 제가 이제 조율을 시켰고요. 그리고 직업은 이 남자가 나한테 뭐라 그랬어? 약사나 7급 공무원 이런 여자 해달라고 하는데 사실 홈쇼핑 PD라는 직업이 매우 좋은 직업이긴 하나 약사 정도 되면 이 정도 만날까 안 만날까? 안 만나. 약사 정도 되는 여성분들은요, 돈이 조금 있는 사업가나 아니면 의사 이런 분들을 원하지 일반 직장인분들을 원하는 약사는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찝어서 얘기를 해줬고, 너도 뭐 대기업의 홈쇼핑 PD니까 대기업이잖아? 그럼 내가 대기업 정도나 일반 중견기업이나 구급 공무원 정도는 소개해 줄 수 있겠다라고 해서 제가 직업을 과감하게 포기시키고 조율을 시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성의 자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게 2억 이상을 모아놓은 여자. 2억 이상을 모아놓으려면요, 대한민국 평균 여자가 몇 살 정도 넘어야 돼?
마흔?
우리 PD님도 지금 38이지만 얼마 모아놨어요?
한 2억 좀 넘게.
봐봐. 그러니까 이 남자가 어떻게 보면은 눈이 높은 거지. 직업도 좋으면서 2억도 모아야 되고. 그래서 내가 이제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네가 정말 2억 모은 여자를 만나고 싶다라고 한다고 하면 네가 원하는 직업이야. 그럼 너 연상도 봐. 그렇게 해서 나이를 포기하자라고 해서 이제 제가 비슷한 연령대 여성분들을 여러 명을 소개를 했는데 그 중에서 그래도 본인이 원하는 조건에 외모도 좀 괜찮으면서 모아놓은 돈이 2억인 여성이 있어서 소개를 했어요. 그분의 스펙을 한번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여성분의 나이는 38이었습니다. 근데 외모는 그래도 동안 정도, 35 정도 보이는 얼굴이었고 직업이 좋아. 초등학교 선생님. 연봉은 6천 정도에 서울 교대에 졸업하신 여성분이야. 그러니까 어때? 공무원 대출 잘 나오죠. 본인이 원하는 대출 잘 나오는 여자. 키는 64 정도 제가 맞춰드렸고요. 얼굴은 뭐 이쁘진 않지만 본인이 원하는 날씬한 이제 몸매에 이분은 경기권에 본인의 아파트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남자분이 나이 빼고는 조건적인 부분을 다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 자, 어때요? 내가 포기하라고 했지만 어느 정도 조건을 좀 충족시켜줬죠. 이 정도면. 자, 이 스펙의 여자, 이 남자랑 잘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얼굴도 호감이고 여자들이 또 PD라고 하면 좀 좋아하지 않았을까요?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본인 같은 공무원을 싫어했어. 본인의 일을 좀 창조적으로 하는, 어떻게 보면 좀 자유로운 영혼, 본인하고 반대되는 그런 좀 쿨한 남자를 원했고 나이에 좀 집착을 하는 여성이었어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또래나 연하만 보고 싶어하지 위로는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근데 남자가 이미지도 괜찮다 보니까 여자분이 오히려 남자분한테 더 호감을 갖더라고요. 이성적으로 매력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 남자분은 워낙 자기가 원했던 조건의 여자다 보니까 또 대화하고 하다 보니까 여자가 현명하고 똑똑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진짜 이 여자랑 난 결혼은 해야겠다라고 해서 거의 두 분이 6개월 연애하고 지금은 결혼해서 애 낳고 잘 살고 있어요.
네, 사실 대표님 교사고 자산이 4억짜리 아파트도 있어.
네.
저라면 반지하가 좀 마음에 걸렸을 것 같은데 어떻게 결혼을 결심하게 됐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좋은 아파트에서 시작하고 싶은데 남자가 반지하 산다 그러면 좋지는 않잖아. 근데 이제 이 여자 마인드가 뭐냐면 돈 있는 남자도 만나보고 아파트 있는 남자도 만나봤는데 이게 대화가 안 되고 이성적으로 끌리지 않으니까 이게 자기는 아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의 니즈가 맞았던 거죠. 여자분은 어찌됐건 남자로서의 느낌이 있어야 되고 대화가 잘 되고 외모도 보는 여성분이었기 때문에 그 조건을 충족시켜준 거고, 남자분은 본인이 아, 제가 집이 있긴 하지만 좀 내세울 만한 집은 아닌 것 같다 이런 게 있었는데 여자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러면 어떠냐, 너 거 팔고 내 거 팔고 같이 합쳐서 대출받아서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고맙게 여자가 또 얘기를 해줘서 남자분하고 여자분하고 이렇게 합쳐갖고요. 지금은 대출 좀 받고 경기도에 굉장히 좋은 34평 신축으로 들어가서 애 낳고 잘 살고 있어요. 여자가 된 거죠, 한마디로. 일반적으로 교사 정도 되고 이 정도 조건이면 여자들 어때? 반지하 산다 그러면 됐다고 하죠. 근데 이 여자는 뭘 봤냐면 이 남자가 어찌됐건 다 괜찮고 자기 집을 마련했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거다라고 해서 이 남자의 가치를 봐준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매칭을 하다 보면 저는 돈을 이것밖에 못 버는데요, 저는 집을 이렇게 사는데요, 막 이렇게 자기 조건 때문에 조금 머뭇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나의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이 이렇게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제가 옆에서 이렇게 도와드리기 때문에 결혼이 가능한 거거든요. 나도 지금 이런 조건 때문에 조금 결혼이 망설여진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요, 제가 최대한 어필해서 결혼시켜 보겠습니다.